안녕하십니까. 2026학년도 고양예술고등학교 연기과에 최종 합격한 신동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최종 합격한 소감이 어떻게 돼요?
네, 최종 합격한 소감은 제가 어렸을 때 예중에 입시를 또 봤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입시가 굉장히 큰 고민거리였는데 합격을 하게 돼서 정말 아직까지도 다행스럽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김세형 실전 연기 아카데미는 어떤 존재인가요?
저에게 김세형 실전 연기 아카데미는 5년이라는 세월을 같이 보내면서 느꼈던 점이지만 정말 가족 같고 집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세형 연기학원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저희 학원의 장점은 정말 모든 학원들이 그렇겠지만 특히나 저희 연기학원이 더 열정적으로 연기에 임하는 모습을 항상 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여러분 꼭 김세형 실전 연기 아카데미로 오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